수십 년 전 경상도 어느 곳에서 벌어진 일이다. 어느 무당집에 조폭 깍두기들이 찾아와 문 앞에 도열하고 두목인 듯한 인물이 들어와서는 다짜고짜 아줌매요, 내가 요새 꿈자리도 사납고 온 만신이 두들겨 맞은 놈처럼 아프고 되는 일도 없고 도대체 와 그런겨? 무당왈 신받아야 쓰겄네. 할배 조상이 오셨어. 어찌되었건 2차 저차에서 조폭두목이 신내림굿을 하게 되었단다. 우여곡절 끝에 디데이가 왔고 굿당 입구엔 검은 양복 차림의 깍두기들이 도열하고 자못 살벌한 분위기가 연출되었는데 법사도 겁먹어서 경문을 까먹을 정도였었다나. 어쨌든 굿이 시작되고 분위기 익어가며 크라이막스에 도달했는데 갑자기 조폭두목이 개다리 춤을 추는 거라. <laughs> 조폭두목은 시간이 좀 걸렸는데 서서 팔을 떨다가 갑자기 에이 씨발 하며 앞에 있던 소주를 연거푸 몇 잔 들이키더니 취기에 엑소시스트에 휩싸여서 춤을 추기 시작한 건데 아무리 신이 내렸다 해도 생전 고전 무용은 안 해봤으니 개다리로 시작되었단다. 아무튼 그날 도열해 있던 깍두기들까지 합세해서 완전 개판이 되었단다. 무당과 법사, 보조들까지 처음엔 어쩔 줄 몰라 하다가 이 인간 하는 짓 보고 완전 포복절도하게 되었는데 그래도 굿은 잘 끝났는지 두목이 무당 신엄마에게 큰 절을 하고 갔단다. 보통 이렇게 신굿을 하면 스승과 제자 또는 신엄마와 새끼 무당으로 관계가 시작되면서 최소 1년 이상 보살핌을 받는 게 일반적인데 요새는 뭐가 그리 급한지 이런 절차가 생략되면서 많은 부작용을 낳고 있다. 자, 여러분들은 내 글의 뜻을 아시리라. 조폭두목의 몸에 빙의된 귀신은 옛스럽게 말하면 장군신, 막말로 하면 건달귀신이 온 것이다. 내가 서두에 품격과 등급을 말한 것이 이런 이유다. 그럼 대감신, 선비 등등 지체 높고 품격 갖춘 귀신도 올 수 있는 것 아닌가? 그렇다.